시장의 공급량 감축을 위한 노력. 그러니까 우선 첫 번째로는 우리 지금 현재 갖고 있는 그 가용 선박 중에서 어, 실제 수급에 맞춰서 지금 정상적인 영업이 가능한 배들은 어, 필요하다면 개선을 좀 해야 되겠지만, 신조 선박 딜리버리 받고 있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 계획들을 다소 좀 지연을 시켜서라도 시장의 어떤 그 안정화 차원에서 기본적으로 한진해운이 공급을 축소하는 데 좀 노력을 좀 할 것이고, 또 지금 금년도까지 이제 상당 부분 그 선사들이 아직 적자를 좀 탈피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운임 안정화를 통해서 이제 수익성을 창출하는 것이, 내년도에 지금 인도받기로 돼 있는 배 중에 어, 약 한 사, 오천 티 클래스 배들은 어떤 형태로든지 좀 시장의 공급량들을 그 수급을 좀 뭐 이 수급 균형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맞춰가기 위해서 그 인도 지연을 지금 지속적으로 협상, 협의를 좀 하고 있어요. 전체적으로는 감소하지는 않았지만 자기네들이 예상했던 물동량에 대비해서는 지금 현저하게 좀 증가율이 못 미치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좀 만회하기 위한 방법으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선사들하고 지금 뭐 요구사항들을 좀 많이 좀 제시를 해오고 있죠. 환적 화물은 더블 카운팅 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물동량을 늘리는데 가장 지금 단기간 내에 크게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이제 환적 화물이다 보니까 환적 화물을 직접적으로 많이 좀 늘려달라. 그 방법을 이제 여러 가지로 동원해가지고 좀 해달라고 하는 게 이제 그들의 요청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대개 연말 들어서게 되면은 보편적으로 이제 해운에는 이제 비수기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 비수기 시점에 어떤 형태로든지 미주 구주에 쌓여있는 이제 그 컨테이너들을 이제 아, 아시아 지역에 이제 이송을 해와야 되는데, 아시아 쪽에 이송해오는 그 장비를 자기 지역 쪽에 많이 좀 유치를 할 수 있게끔 이쪽에 많이 discharge를 해달라. 근데 이제 그거에 상응하는 어떤 이제 여러 가지 이제 favor를 주는 방법들도 이제 항목에서 구체적으로 좀 제시를 좀 하고 있고, 부산의 그 환적은 뭐 비용 경쟁력 측면, 서비스, 생산성 이런 측면에서 사실 부산이 굉장히 좀 유리한 이점들이 좀 많죠. 지리적으로 상해는 그런 그 바람이라든가 안개, 그러니까 강풍하고 안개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는 지역입니다. 여기가 닝보도 마찬가지고 청도 천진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일단 뭐 부산항은 굉장히 좀 유리한 입지에 분명히 있고요. 중국에 직항하는 선사들이 많이 늘어나게 되면 그럼 물리적으로 이제 부산의 이제 환적에 대한 어떤 전체 물동량은 늘어날 수가 없습니다.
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중국의 그 중소형 포트들, 천진, 청도, 대련 이런 포트들의 물동량이 지금 상태에서 폭발적으로 많이 늘어나게 돼서 선사들이 직항을 하게 되면 환적하는 물보다 많이 줄어들게 될 겁니다. 상대적으로. 근데 그게 아니라면 지금 부산은 이제 환적항으로서 그거를 지금 지리적인 어떤 그 여건, 비용, 서비스 여러 가지 여건들 때문에 지금 현재 그